안녕하세요. 풍년드림입니다. 요즘 제법 쌀쌀하고 비는 계속 오고 흐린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요즘 마늘에 대한 영상을 자주 보게 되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마늘에 대한 영상을 보니까 벌써 균에 의한 병과 날씨로 인한 생리장애가 보이더라고요. 마늘이나 양파는 특히 병이 오면 치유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정말 계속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마늘이나 양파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그러던 중에 두 가지 제품이 떠올랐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기비와 추비에 쓸 수 있는 비료이고요. 또 하나는 액체 형태의 미생물 약제입니다. 자, 그 한 가지가 기비와 추비로 쓸 수 있는 비료, 마늘, 감자, 고구마 A입니다. 제품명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마늘, 감자, 생강, 고구마, 물론 양파, 구근 작물에 쓸 수 있는 비료입니다. 뭐 비료는 다 똑같지 무슨 구근 작물에 쓰는 비료가 따로 있어 라고 생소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있습니다. 요즘은 뿌리 작물들에 쓰는 비료, 그 다음에 뿌리 작물에 쓰는 영양제 아주 별도로 아예 구분해서 나옵니다. 뭐 복합 비료를 뿌리면 다 되겠지, 그게 아닙니다. 자, 질소, 인산, 가리가 있듯이 다 질소, 인산, 가리 다 모두 다 우리가 알듯이 질소는 성장에 도움을 주고 뭐 이런 것들, 인산은 과실에 도움을 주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구근 작물에는 구근 작물만의 필요한 영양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근 작물에 쓰는 비료가 별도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마늘, 감자, 고구마액에 포함된 성분을 잠깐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한 봉이 2.5kg입니다. 한 150평 정도를 뿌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나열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아인산염, 황, 규산, 고토, 아연, 칼슘, 구리, 붕소, 철, 몰리브덴 등 필수 미량요소와 천연 광물질과 붕소, 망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NK비료나 일반 복합비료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들이 상당히 보이지요. 맞습니다. 요즘에는 토마토용 비료, 아니면 오이용 비료, 고추용 비료, 이렇듯이 전문적으로 아예 만들어 놓는 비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근작물에 쓰는 비료들을 이렇게 별도로 떨어뜨려 놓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조금 전에 나열해 놓았던 성분들 중에서 유심히 보아야 될 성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아인산염과 황을 함유하고 있다. 그래서 연작이나 염류장애 경감에 효과적이고 토양의 물리성 향상, 그리고 저항성 증대, 그리고 뿌리 발달 및 크기 증대에 아주 효과적인 제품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인산염과 황만 볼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균에 의한 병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것에 대한 대응이 왜 얘가 필요한가는 아인산염과 황, 규산, 구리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인산염, 황, 규산, 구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네 가지 모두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자, 살균 효과란 무엇이냐? 균이 억제되는 거죠. 균이 생성되는 걸 억제시켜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그것이 포함되어 있어서 균을 억제해주고 생리장애를 극복시켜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죠. 미생물 약제. 그 미생물 약제는 신통방통입니다. 어쩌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슈퍼스타 SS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슈퍼스타 SS에서 양파가 너무 커져서 슈퍼스타 SS를 계속 치다 보니까 양파가 너무 커져서 그냥 캘 수가 없어서 삽으로 파석했다는 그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같은 맥락의 미생물입니다. 다만 얘는 미생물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특수 미생물에다가 천연 복합 효소제, 거기에다가 목초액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기능을 발휘하겠습니까? 내병성, 내충성이 강화된 겁니다. 냄새가 상당히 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라니, 두더지가 안 옵니다. 진딧물, 그런 벌레들이 잘 서식을 못합니다. 이 냄새가 때문에. 그리고 이 정말 특화된 이 미생물 때문에 생리장애 극복, 작물 생육에 도움을 주게 되는 겁니다. 이 신통방통을 관주로 사과나 무슨 과실에 치게 되면 과실의 비대와 색깔, 당도 증가, 그리고 구근작물에 치면 뿌리 발육 및 그리고 고추에 치면 개화 향상, 그리고 토양 개선 효과에 좋습니다.
오늘은 마늘, 양파, 그리고 생강, 그 외에 구근작물에 필요한 마늘, 감자, 고구마애와 신통방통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선별한 이 두 가지 약재가 마늘 농사 아니면 앞으로 양파나 감자나 고구마나 그리고 생강이나 대파나 이런 작물을 재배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께 풍년 농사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풍년드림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